여러분 안녕하세요. 희원쌤입니다. 오늘은 공무원 영어시험 중에서 가장 최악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국회직 8급 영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시험을 처음 접하시는 초시생분들과 그리고 이미 준비하고 계시는 기존 수험생분들 모두에게 유익한 영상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8급 국회직 시험은 오후에 치러집니다. 영어는 2교시에 행정법, 행정학과 같이 풀게 되는데요. 특히 총 25문제 중에서 최근 3개년 평균 독해 16문제로 64%, 문법 5문제로 20%, 어휘가 4문제 16% 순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압도적으로 독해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 압박이 상당히 더 심하겠죠. 행정학과 행정법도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일단 시간 내에 세 과목을 모두 다 풀 수 있도록 하는 연습이 많이 필요한 시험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른 과목들 중에서도 영어 과목에 대한 집중 분석과 학습 전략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8급 영어 시험 난이도부터 말씀드려 볼게요. 자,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시험입니다. 자, 그러면 각 영역별로 왜 이렇게 어려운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이유 첫 번째, 일단 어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수능이나 9급공무원 아니면 토익 영어 시험에서 접해봤던 그런 수준의 어휘가 아니라 여러분들 편입 영어 시험 아시죠? 우리나라 수험 영어에서 가장 어려운 난이도를 자랑하는 그런 시험입니다. 그 편입 영어 중상위권 대학에서 출제되는 그런 수준의 어휘들이 나옵니다. 문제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편입 수준의 어휘들을 꾸준히 암기하고 학습하지 않은 학생들은 어휘 문제를 맞출 수가 없어요. 자, 8급 국회직 영어가 어려운 이유 두 번째, 독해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일단 마찬가지로 독해 지문 속에서도 편입 수준의 어휘들이 그대로 출제됩니다. 지문을 구성하는 어휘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편입시험에나 나올 법한 그런 전문 용어나 학문적인 용어, 그런 평소에 접하지 못한 어휘들이 지문 속에 그대로 출제되기 때문에 어휘 암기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해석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어느 정도의 어휘 실력이 뒷받침되어야 해볼 만한 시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8급 국회직 영어를 처음 준비하시는 초시생분들 중에서 일단 영어 공부는 시작은 해야 되겠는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어휘부터 무작정 시작하세요. 특정한 어휘 교재를 딱 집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많이 보는 어휘장 있잖아요. 그거 아무거나 고르셔서 일단 무작정 암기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독해가 어려운 이유는 어휘도 어렵지만 지문의 내용 자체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문의 내용을 대학 논문이나 칼럼이나 신문 기사 이런 데서 발췌해서 그대로 내기 때문에 내용 자체가 어렵고 논리 전개가 복잡한 그런 글들이 아주 많습니다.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 문장의 구조, 구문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8급 영어 수준의 독해 문제들을 풀 실력이 되려면 우선적으로 어휘 실력이 갖추어져야 되고요. 구문 해석 능력도 키워놔야 됩니다. 이렇게 갖춰야 할 요소가 많은 만큼 독해 영역도 굉장히 어렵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려운 이유 세 번째, 문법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떤 한 파트, 뭐 관계사면 관계사, 가정법이면 가정법, 이렇게 어떤 한 파트가 반복돼서 출제되는 게 아니고 해마다 전 영역에서 골고루 출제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아예 긴 통 문장 자체를 그냥 문법 문제로 구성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포인트 잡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랜덤형 문법 문제를 많이 안 풀어보고 또 포인트 잡는 연습을 많이 안 해본 학생들은 문법 문제들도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어려운 이유 네 번째, 문제 풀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영어 과목은 2교시에 풀게 되는데요. 85분 동안 행정학, 행정법과 함께 세 과목을 풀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85분 중에서 마킹 시간 5분을 빼면 세 과목 전체 75문제를 80분 동안 문제당 1분 내에 풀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뭐 어휘나 문법 문제들은 그렇다 쳐도 긴 독해 문제들을 1분 안에 읽고 마칠 수가 있을까요? 장담하는데요. 원어민들도 이 시간 안에 다 못 마칩니다. 자, 그럼 시간 배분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100번 양보해서 제가 가장 권장드리는 시간 배분 방법은 영어 35분, 행정학, 행정법에 45분입니다. 이렇게 시간을 잡게 되면 영어 문제들은 한 문제당 평균 1분 30초 내에 푸셔야 되고요. 행정학, 행정법은 한 문제당 1분 내에 풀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한숨이 절로 나오시죠? 진짜 만만치 않은 시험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세요. 자, 어쨌든 다시 영어로 돌아와서요. 편입시험이 보통 40문제를 60분 안에 풀거든요. 편입문제와 비슷한 수준의 문제들을 더 빨리 풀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9급 영어 문제 풀이 시간과 비교해 봤을 때는 한 문제당 풀이 시간은 비슷하지만 지문 내용들이 훨씬 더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당연히 쫓길 수밖에 없고 체감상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자, 그럼 난이도 자체도 어렵고 시간도 부족해. 애초에 고득점이 불가능한 이 시험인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 거냐? 8급 영어 시험은 애초에 다 맞힐 수도 없고 다 맞추려고 함부로 덤벼서도 안 돼요. 명확한 목표 점수 설정이 중요합니다. 자, 근데 이 목표 점수 설정이라는 게 개인마다 차이가 있죠. 나는 선택과 집중을 하겠다. 다른 과목에서 점수 많이 챙기고 영어 과목은 그냥 꽈락만 면하자. 이렇게 목표 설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최근 3개년 국회직 커트라인이 73.11이거든요. 자, 이걸 봤을 때 다른 과목들 점수가 커트라인보다 훨씬 더 압도적으로 높지 않은 이상은 영어 점수도 최소한 64점에서 68점은 확보해야지 안정적으로 합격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실이 이렇습니다.
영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꽈락만 면하자고 목표 설정하잖아요? 꽈락 나와요. 80점 맞겠다 목표 설정을 해야 그나마 60점이라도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럼 어떻게 합격 평균 최소 점수인 64점에서 68점을 어떻게 맞추고 나올 거냐? 이건 문제마다 전략이 필요합니다. 모든 문제를 똑같이 문제당 1분 30초를 쓴다? 아니면 어려운 문제들 시간 질질 끄면서 붙잡고 있다? 그럼 꽈락 나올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간 내에 내 실력으로 충분히 풀고 맞출 수 있는 문제들, 아니면 과감히 포기하고 찍어야 되는 문제들, 또는 짧은 시간 안에 풀어야 되는 문제들, 시간을 더 투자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선별하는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선별을 해야 되고 시간 배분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내용과 관련해서는 제가 추가 영상을 또 자세하게 따로 찍을 예정이거든요. 곧 찍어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자, 결론은 난이도 굉장히 어렵다. 고득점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시간 배분과 그를 위한 문제 선별 능력이 중요하다.